안녕하세요. 저는 전주문화재단 팔복예술공장의 창작기획팀장 나유미입니다. 이번 전시를 기획을 하면서 삼 기 입주작가들의 결과보고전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번 전시의 제목은 나는 그리운 바다를 편안한 오늘 번쩍번쩍 헤엄치다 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보여줍니다. 일 년 동안 작가들 일곱 명이서 활동한 그런 결과물들 전시라서 공통된 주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작가들의 그런 개개인의 작품 세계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아우르는 전시 제목을 짓고자 작가들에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작가들의 작품과 어울리는 키워드 다섯 개를 각각 본인의 키워드를 제시하면 저희가 그 안에서 작품의 그 단어 하나씩을 골라서 만든 그런 문장입니다. 나는은 이가립 작가, 그리우는 최빛나 작가, 바다를은 박경종 작가, 편안한은 김아라 작가, 오늘은 서정배 작가, 번쩍번쩍은 김성수 작가, 헤엄치다는 이소연 작가, 이 일곱 명의 작가들이 제시한 키워드를 가지고 만든, 조합해서 만든 문장입니다. 이번 전시는 그들의 작품, 이제 일곱 명의 작품 세계를, 어, 보여주면서 동시대 미술의 흐름과 맥락을 어떻게 교감하는지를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를 여는 첫 전시로서, 어, 현대미술의 그런 현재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뭐 시민들이나 그러니까 문화예술인들에게 삶의 영감이 되는 그런 전시로 다가가면 좋겠습니다. 김아라 작가의 작업은 주어진 캔버스를 정사각형으로 분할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분할된 면과 면이 만나 캔버스 안에서 수직, 수평의 형상들을 재조합하고 색과 문양을 통해 더욱더 작품을 깊이 있게 만듭니다. 간결한 선과 반복적인 붓질은 시각적으로는 감정이 드러나지 않아 보이지만 반복된 행위로 오히려 작가는 감정에 더욱 몰입하게 되고 편안한 추상의 형상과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이가립 작가는 행복했던 기억과 아픔의 기억을 그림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얼굴이라는 소재를 통해 우리 자신의 감춰진 모습과 감정을 인물로 보여주는데요. 작가는 오일 파스텔로 그리는 작가고요. 작가가 스크래치 기법을 사용할 때 긁어나온 오일 파스텔 가루를 모아서 또 하나의 작가의 작가만의 오일 파스텔을 만들어 사용합니다. 그 색에서는 작가의 감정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작가가 만든 그 특유의 오일 파스텔의 색채를 사용해 감정을 보여주고 스크래치 기법을 사용해서 그 감정을 더욱더 극대화합니다. 최빛나 작가는 긴 기간 동안의 여행과 인도 유학을 통해서 자연과 삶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가졌습니다. 나무와 풀, 꽃과 같은 자연물을 그리면서 작가의 감정을 그 속에 담는데요. 자신의 경험한 이야기, 수집된 이미지, 기억에서 파생된 감정들을 작가만의 상상 속에서 조합하여 상징적인 형태로 변화시킨 새로운 풍경화를 표현합니다. 서정배 작가는 인간이 오늘을 살아가면서 생각하고 느끼고 그런 관념들을 그림 속에 등장하는 키키라는 가상인물을 통해 표현합니다. 회화나 드로잉, 설치 작품, 그리고 이번에는 애니메이션으로 표현을 하였는데요. 오늘을 살아가는 누구나 느끼는 외로움이라든지 고독, 멜랑콜리와 같은 내면의 감정은 작품을 마주하는 관람객마다 다른 지점에서 느껴지고요. 키키를 통해서 공감하게 됩니다. 특히 이 롤 작업은 전주 팔복예술공장에서 일 년 동안 거주하면서 그린 그림으로 사계절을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그 속에 아마 자세히 찾아보시면 익숙한 나라든지 주변 누군가를 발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소연 작가는 인간과 공간의 심리적 밀접함에 대해 연구를 합니다. 한 인간의 취향, 성향이 솔직하게 드러나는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서 마음속 미시적인 공간까지도 보여주기 위해 전시를 이번에는 평면이 아닌 공간적이고 입체적인 디스플레이로 했습니다. 전시 공간을 직접 걸으면서 작품 감상을 한번 해보면 더 깊이 있게 작품을 감상하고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박경종 작가는 예술작품에 대한 경험을 물리적으로 공유하고 소유하고자 하는 작품 철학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수집한 일상의 모습을 재조합하며 사람들의 생각을 제안받아 그림을 그립니다. 작가는 이렇게 사람들의 바람, 기대, 희망, 생각 이런 것들을 이십 센티미터 정사각형에 담아 백 개의 판넬을 채워서 완성을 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작품은 또다시 퍼포먼스를 통해서 분해되고 그 생각을 전해준 사람들에게 다시 되돌아갑니다. 사람들의 참여로 작가는 작품으로 만들고 그렇게 그려진 그림들은 다시 또 퍼져나가는 일련의 작업으로 회화의 새로운 역할과 가능성을 모색하고 실험합니다. 김성수 작가는 가상의 이야기를 만들어서 스토리보드와 조각으로 보여줍니다. 작가의 유년기에 영향을 끼쳤던 동물이나 일러스트북, 놀이공원, 풍경, 배경을 기억하여 축소된 모형으로 재현합니다. 이렇게 작가는 과거의 기억을 그리워하며 장면을 작품으로 담아내곤 하는데요. 이번에 만든 신작 날개 달린 말을 타고 있는 폴리스맨, 머리가 셋 달린 늑대, 울프라이더 작품을 보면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 한 해는 많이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전시장도 문이 안 열린 적도 많이 있었는데요. 이번 전시로서, 어, 시민과 또 문화예술인들에게 다가가고 영감이 되는 그런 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